사장님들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한테 한 달에 20kg 빼줄게 라고 제의를 해요. 그러면 엄청 솔깃하지 않으세요? 사실 내 몸무게에서 20kg 빼는 건 좀 무리지 라고 하시다면 10kg 어떠세요? 한 10kg, 20kg 한 달에 빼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제가 쉽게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해보실 수 <laughs> 있는지 한번 가늠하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제 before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요, 여드름 때문에 뉴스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드름이 온 얼굴을 다 덮고 있었고요. 중학교 때부터 나기 시작한 여드름이 성인이 돼서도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좋아지는 방법을 온갖 방법을 다 쓰고 있는 와중에 20살 때부터 친구였던 최혜원 사장님으로부터 뉴스킨을 전달받았고, 뉴스킨 쓰면 예뻐질 것 같아, 뉴스킨 쓰면 네 여드름 좋아질 거야 해서 제품을 쓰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얼굴만 달라진 게 아니라 인생도 바뀌면서 진짜 재밌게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저처럼 고통받는 피부와 몸과 건강에 염려가 있는 사람들을 많이 도우면서 이 사업을 재밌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약 많이 들어보셨죠? 다이어트 약이요, 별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다이어트 약 4가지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먹고 있는 다이어트 제품들입니다. 다이어트 약이라고 할 수 있죠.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전을 써주면 약국에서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합법적인 의약품들입니다. 자, 이제 한 가지씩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의약품은요, 제니칼이라는 약입니다. 이 제니칼이라고 하는 약은요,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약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어때요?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사람한테 흡수가 되는 거죠. 지방은요, 사람이 먹으면 지방산으로 분해되면서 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지방이 지방산으로 변하는 걸 막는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니칼을 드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지방이 분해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똥으로 다 배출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똥에 기름이, 우리가 싸는 그 대변 있죠? 그 대변에 기름이 엄청 많이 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똥이 미끄덩미끄덩해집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냐? 똥이 너무 미끄덩미끄덩 거리다 보니까 나는 방구를 낀다고 꼈는데 똥을 지릴 수 있어요.
이게 <laughs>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성인들이 똥을 지리는 <laughs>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지방이 분해되지 않는 상태로 변을 보기 때문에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심해요. 이 제니칼이라고 하는 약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커팅제라고 많이 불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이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는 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똥을 지리는 것도 지리는 건데 우리가 지용성 비타민, 지용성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도 흡수되지 않고 그런 지용성 비타민 결핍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사실 고지방 음식을 많이 먹는다기보다 미국인들은 고지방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고탄수화물 음식을 많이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그렇게 효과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니칼을 많이 처방하고 많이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의약품이 아닌 건강기능식품의 형태로 이런 제니칼류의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이런 건강기능식품들도 많이 나와 있다고 하거든요. 커팅제 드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커팅제 드시는 분들의 똥은요, 변기에 이렇게 변을 보잖아요. 그러면 변이 좀 이렇게 쑥 가라앉고 무게감이 있어야 좋은 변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둥둥둥둥 뜹니다. 기름을 많이 머금어 있어서 내 변이 물에 둥둥둥둥 뜬다. 그러면 지방이 하나도 분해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제니칼을 드시면 그렇게 됩니다. 네. 성인으로서 똥 지리면서 <laughs> 아니, 그리고 냄새가 엄청 심하고 이 방금 채팅창에 누가 <laughs> 올려주셨는데 기저귀 차고 다니셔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실제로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니칼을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약은 펜터민이라고 하는 약입니다. 펜터민 37.5mg이라고 써있고 이 펜터민은 식욕 억제제입니다. 이 펜터민은요, 암페타민이라고 하는 약에서 유래됐고요. 이 암페타민은 뭐냐면요, 마약입니다. 암페타민이라고 하는 마약에서 펜타민만 뽑아내서 만든 거예요. 이 펜타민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clears throat> 사람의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걸 막 자극시키는 거거든요. 보세요. 지금 우리 집 옆에 동물원이 있는데 우리 집 옆에 있는 동물원에서 호랑이가 탈출을 했어요. 그래서 막 우리 아파트를 어슬렁거리고 있대. 이러면 어때요? 내가 밖에 나가 있는데 엄청 긴장되지 않으세요? 막 호랑이가 눈앞에 있는데 배고파 죽겠네. <laughs> 뭐 오늘은 뭐 먹지? 이런 생각 드시나요? 전혀 그런 생각 안 될 거 안 들겠잖아요. 이 뭔가 나를 굉장한 흥분 상태를 만들어 놓고 지금 막 호랑이가 나타난 나의 긴장 상태 때문에 밥 생각이 안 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향정신성 의약품이기 때문에 약간 정신적인 문제들을 많이 터치하면서 부작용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부작용이 흥분 상태가 계속되기 때문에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요. 그리고 입이 타들어갑니다. 우리 막 누구 앞에서 발표하라고 하면 막 엄청 긴장해서 막 목마르고 입 타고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불면증이 생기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생리가 끊어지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요. 난임이 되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은 이 펜터민류의 약을 먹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약간 망상장애 같은 것들이 생겨요. 사람들이 한 3명, 4명만 모여서 수근수근 대고 있어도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망상장애나 환청이나 환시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조울증, 조현병까지 나타나는 게 이 펜터민류 약들의 부작용입니다. 근데 이 펜터민류 약이 이게 펜터민 뭐 이렇게 써 있으니까 잘 모르시겠죠. 푸리민정, 디에타민정, 그다음에 판베시서방 캡슐이라고 하는 다양한 제약회사들에서 각자 다른 이름으로 나오고 있지만 다 똑같은 거고요. 얘네가 일명 나비약입니다. 나비약. 네이버에 나비약 치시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얘네들이 이렇게 나비 넥타이 모양으로 이런 나비 모양이라서 나비약이라고 불리고 있고 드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 펜터민류의 약을 드시고 나서 부작용을 일으킨 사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펜터민의 용량을 살짝 줄인 큐시미아라고 하는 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의약품이 된 지 몇 년 안 됐어요. 2년밖에 되지 않은 약입니다. 이 펜터민 보세요. 앞에 얘는 37.5mg이 들어있고 부작용이 굉장히 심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큐시미아가 지금 전 세계에서 1등하고 있는 다이어트 약이거든요. 의사들이 가장 많이 처방하는 약입니다. 얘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의 약이 있고 1단계는요. 3.75mg의 펜터민이 들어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이 나비약보다 어때요? 용량이 10분의 1로 줄었죠. 그래서 10분의 1로 줄인 용량으로 점점 점점 용량을 늘려가면서 처음에 3.75, 그 다음에 7.5, 그 다음에 11.25, 그 다음에 15mg으로 이렇게 용량을 점점 늘려가면서 적응시키면서 먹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이 펜터민만 넣자니, 펜터민의 용량을 확 줄여서 넣자니 효과가 빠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뭘 넣냐면 토피라메이트라고 하는 성분을 같이 넣습니다. 이 토피라메이트가 뭐냐면요. 간질 아시죠? 간질 치료제예요. 간질 치료제인데 이 뇌전증, 간질을 뇌전증이라고 하거든요. 이 뇌전증 치료제인 토피라메이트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laughs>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를 같이 넣어서 식욕을 엄청나게 줄여주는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요 왼쪽에 있는 사진이 제 소비자가 저한테 저 지금 먹고 있는 약이에요 하면서 저한테 보여준 약이에요. 근데 이게 의사들에 의해서 처방되긴 하지만 다 그 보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약값이 또 굉장히 비쌉니다. 이 토피라메이트의 부작용은 이런 거예요. 앞에 이 큐시미아는 펜터민이 들어있으니까 펜터민 부작용 받고 거기에 토피라메이트 부작용까지 일어나는데 얘가 뇌에 일어나는 이 발작을 멈추게 해주는 약이라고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약을 먹으면 오히려 그런 게 없던 사람들은 발작 증상, 이런 경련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부작용으로. 그래서 손발이 저리기 시작하고요. 얼굴이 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약을 끊으면 오히려 경련 증상이 일어나요. 그리고 이 토피라메이트가 좀 무서운 게요. 눈에 문제를 만드는데 사실 녹내장이 있는 사람들이 이 토피라메이트류의 약을 먹으면요. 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녹내장이 있는 줄 알고 있으면 조심할 텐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녹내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런 토피라메이트를 드시면 눈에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 얘가 이 시야 이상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사람이 보세요. 제 얼굴 보시면 보통 손이 한 이 정도 옆에만 있어도 이렇게 눈동자를 돌리면 손이 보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쵸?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토피라메이트의 부작용이 뭐냐면요. 이렇게 시야가 좁아지는 거예요. 요 앞에밖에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게 토피라메이트류 약의 부작용입니다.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laughs> 달리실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이 큐시미아예요. 큐시미아가 용량이 아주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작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어떤 때 어떻게 부작용이 나타날지 아무도 모르고요. 용량을 위로 올리면 올릴수록 우울감이 굉장히 심해지는 증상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삭센다예요. 삭센다는 인슐린 주사처럼 배에다가 직접 피하 지방에 직접 놓는 주사입니다. 이 여기 보면 GLP-1이라고 하는 호르몬 유사제거든요. 앞에서 보여드린 식욕 억제제류들과는 약간 기전이 다르네요. 사람이 밥을 먹으면 포만감이 느껴지고 나서 그리고 나면 몸에서 GLP-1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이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GLP-1이 나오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나 배가 부른 상태야 라고 느낍니다. 그래서 얘를 주사로 맞는 거예요. 얘를 맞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포만감을 아주 오래 느끼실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 위장이 빠르게 음식물을 소화시키지 않게 만들어요. 그래서 위장을 천천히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위장이 잘 안 움직이니까 어때요? 내가 음식을 먹고 나서 하루 종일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듭니다. 하루 종일 소화가 안 되니까 뭐가 안 먹고 싶겠죠. 위장 운동을 천천히 움직이도록 만들어주면서 얘의 부작용이 뭐냐면요. 하루 종일 체한 것 같으니까 어때요? 계속 구토감, 구역질 이런 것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삭센다 맞으시는 분들이 진짜 밥을 잘 안 먹어요. 왜냐면 계속 소화가 안 되니까. 계속 구역질이 나니까. 계속 구토를 하니까 밥을 잘 안 먹게 만듭니다. 이 삭센다가 가격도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이걸 맞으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삭센다 먹으면 배 하나도 안 고파 라는 이유로, 그리고 약이 아니라 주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거부감 없이 오히려 뭔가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되게 선입견이 있잖아요. 안 좋은 거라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삭센다는 당뇨 치료제의 일종이기 때문에 뭔가 부작용 없이 쓸 수 있어 라는 말들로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주사를 맞고 계십니다. 이런 거 맞으시고 <laughs> 싶으세요? 이런 거 앞에 보여드린 큐시미아 뭐 드시고, 큐시미아도 안 들어 그럼 펜터민류 약, 나비약 드시고 삭센다 맞으시고 하면요. 한 달에 10kg, 20kg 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약은요, 콘트라브라고 하는 약입니다. 이 콘트라브는요, 원리가 이런 거예요. 얘는 원래 알코올 중독 치료제, 그 다음에 금연 치료제로 나온 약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행위, 먹고 싶은 이 식탐을 중독으로 명명하는 거예요. 중독 증상이야. 네가 먹고 싶은 건 중독이야. 그래서 이 알코올도 중독이 되고 담배도 중독이 되잖아요. 얘네들을 멈추게 만들어주는 치료제의 일종인데 이걸 가지고 살을 뺍니다. <laughs> 이걸로 살을 빼요. 진짜 신기하지 않으세요? 저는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공부하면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얘네들이 실제로 나를 살 빼게 만들어준다기보다 나를 안 먹고 싶게 만들고 내 몸 장기의 어느 부분에 능력을 한참 저하시키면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내 몸을. 얘도 향정신성 의약품이고 얘도 부작용으로 구역질을 합니다. 왜 담배 끊으시는 분들이 담배 끊으시면서 엄청나게 식탐을 많이 보이시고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중독 증세를 없애는 약이라고 할 수 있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앞에 보여드린 큐시미아가 나오기 전에 큐시미아가 지금 전 세계 1등으로 가장 많이 처방되는 다이어트 약이거든요. 근데 이 큐시미아가 나오기 직전까지 벨빅이라고 하는 다이어트 약이 1등이었습니다.
이 비만약에 아주 센세이션했고요. 이 약이 처음 나왔을 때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고 효과가 아주 좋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이 처방됐고요. 큐시미아가 나오기 전까지 이 벨빅이 1등이었어요. 근데 이 약이 나오고 나서 딱 2년 뒤에 이 약이 중단됐습니다. 판매 중지 및 회수 결정이 났대요. 이 기사가 오래된 기사가 아니고요. 2020년 2월 기사거든요. 미국 식약처인 FDA에서 이 약을 먹고 나서 암 발병률이 엄청나게 높아져서 암이 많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2년 동안 많이 팔고 중단시켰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2년 동안 제일 많이 팔렸다는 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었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2년 뒤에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런 부작용이 나타났으니까 갑자기 중단시킨 거예요. 큐시미아도 나온 지 이제 2년 됐거든요. 이 벨빅이라는 약이 나오고 중단되고 나서 이 식약처에서 승인해 준 게 큐시미아입니다. 큐시미아도 앞으로 2년 뒤, 3년 뒤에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다이어트 계속 이런 약으로 하시겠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브 효과, 실제로 이건 다이어트 약이 아닌데 이것들을 먹으면 서브 효과로 살이 빠지는 약이라고 해서 또 유명한 애들이 있습니다. 네비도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입니다. 왜 수영선수 박태환 선수가 이 네비도에 도핑에서 네비도로 걸려가지고 이 이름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 남성 호르몬제를 먹거나 바르거나 먹거나 주사하게 되면 근육이 엄청나게 빨리 늘어나면서 체지방이 빨리 타는 효과를 보이죠. 근데 여자들도 이 네비도를 왜 못 만드시는 분들은 드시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목소리가 변하고, 원래 여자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막 근육질이 울퉁불퉁해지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울퉁불퉁해지는 몸이 되면서 이 지방이 없어지고 근육이 아주 많아지게 만드는 남성 호르몬입니다. 근데 이걸 드시다 보면 간에 독성이 많이 쌓이게 되면서 간의 문제를 만들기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약이 토파맥스라고 하는 간질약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토피라메이트 기억나시죠? 큐시미아에 들어있던 이 토피라메이트 간질약이에요. 이 간질약 토파맥스를 다이어트 약으로 먹게 됩니다. 이 간질약이 되게 신기한 게 뭔가 계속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주고 나를 우울하게 만들어주면서 밥을 먹고 싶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L-에페드린, 클렌부테롤은 이 클렌부테롤이 천식약인데요. 천식약을 다이어트 약으로도 먹습니다. 구글창에요. 토파맥스, 클렌부테롤 이렇게 치시면요. 토파맥스 다이어트, 클렌부테롤 다이어트 이렇게 연관 검색어에 뜹니다. 천식약을 왜 다이어트에 먹겠어요? 천식약인데, 그쵸? 왜 그러냐면 천식이 있으신 분들은 기도가 닫히면, 이렇게 숨쉬는 기도 있죠? 기도가 닫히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이 약을 먹는 거거든요. 근데 기도가 확장될 때 엄청나게 많은 열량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이 천식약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L-에페드린이 뭐냐면요. 마약입니다. 마황 아시죠? 마황. CSI나 미드 보시면요. 마약 얘기할 때 이 L-에페드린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마약을 통해서, 마약류를 통해서 음식을 안 먹고 싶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천식약을 통해서 이런 서브 효과로 다이어트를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것들 드시면 다이어트 됩니다. 20kg 충분히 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최근에 아주 가장 최근에 만난 소비자분이 자기가 지금 먹고 있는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면서 한 달 동안 먹어야 되는 식품이에요 라고 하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건강기능식품 회사이고요. 아마 통 보시면 어느 회사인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UCT, 유땡시티라고 하는 곳의 식품입니다. 자, 보시면 클린 식사법 해가지고 첫째 달에 먹는 게 이만큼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식품 보시면 12개의 통이 있으시죠? 이걸 한 달 동안 드시는 거고요. 이거 말고 7개가 더 있습니다. 박스로 된 게. 근데 제가 그것까지 못 찍어 왔어요. 한 달 동안요, 이렇게 많이 드시는 거예요. 정말 한 주먹씩 <laughs> 드시고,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이 TR90 비싸요, 뭐 우리 빼독 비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한 달 동안 이 12개와 이렇게 박스로 돼 있는 애는 제가 아직 사진을 찍어오지 못했는데 이 박스로 돼 있는 애까지 하면은 가격이 거의 한 200만 원 돈이 넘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는 이 12개 약통만 해도 약통값만 160만 원이 넘더라고요. 이게 한 달 동안 다른 브랜드에서 클린하게 식사하시는, 그리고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은, 우리로 치면 빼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식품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핏두알 컨트롤 두 알만 먹을래요. <laughs> 이렇게 근데 하루 종일 드시더라고요. 정말. 그리고 식전에 드셔야 되는 거, 식후에 드셔야 되는 거 엄청 많습니다.
다이어트 그리고 이런 거 안 먹고 나는 운동 열심히 해서 살 뺄 거야. 나는 식단 잘 할 수 있어. 그리고 나는 내 의지로 충분히 다이어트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야, 밥만 잘 먹으면 되지. 이거 현생에서 가능한가요? 운동 가지고 살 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운동해 보신 분들은 아시고요. 식단 관리만으로 살 빼보신 분들은 식단 관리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계십니다. 이게 사실 현생으로 나의 의지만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고 이런 전문 제품들의 도움을 받게 되는 건데 단언컨대요. 앞에서 보여드린 이런 식품, 그 다이어트 약들 이런 것들로만 쉽게 얻은 것은요, 쉽게 잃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돼 있겠죠. 유튜브에요, 다이어트 약, 펜터민 이렇게 치시면 엄청나게 많은 부작용을 겪은 사례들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 이야기들을 의사들이 나와서 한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본인들이 처방하고 본인들이 부작용에 대해서 유튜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 보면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다 그러시진 않겠지만, 그리고 뭔가 상담을 통해서 부작용을 줄여가면서 방법을 찾아주시는 건 맞지만, 무분별하게 처방되고 있고, 무분별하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고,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이런 식품들로 건강을 잃으시는, 그리고 건강뿐만 아니라 모든 삶을 송두리째 잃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다이어트는요, 진짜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부작용도 없으면서 지속 가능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똑똑해지고 어떻게 해야 내가 살을 잘 뺄 수 있는지도 아시고 이런 방법들을 많이 안 쓰시려고 하죠. 그래서 기간을 잡으실 때는 3에서 6개월이라는 기간을 잡으시고 감량하는 기간에 플러스로 유지할 수 있는 기간까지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현실 가능하게 잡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진짜 내가 20kg를 빼는 게 목표라고 하신다면 그 20kg를 한 달이 아니라 6개월에 나눠서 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3kg만 빼시면 되거든요. 그거 너무 해볼만 하잖아요. 이렇게 나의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현실적으로 나누셔서 건강을 잃지 않는 수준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의 다이어트를 도와줄 도구를 선택하실 때는 안전한 게 제일 우선이겠죠. 아주 안전하고 내 몸을 해치지 않고 건강이 우선이 된 그런 도구를 선택하셔서 다이어트를 하셔라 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시면 이거 생각나셔야 해요. 뉴스키너니까, 그쵸? TR90이라고 하는 안전한 식품, 그리고 여기에 3.3 헬시클럽이라고 하는 위대한 시스템이 결합돼서 안전하고 전문적이고 즐거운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우리 TR90와 3.3 헬시클럽을 합쳐서 우리 빼독이라고 부르기로 했잖아요. 90일 동안 완벽하게 체질 개선하시고 습관 개선하시고 인생 개선하시는 겁니다. 완벽하게 영양 밸런스도 맞춰주고 그리고 입소문 한 번도 없이 대한민국에서 1등 했다고 하면 말 다 한 거죠. 뭐 제품력은 이미 말할 것도 없고요. 앞에서 보여드린 이런 다이어트 약들처럼 부작용이 있었다고 한다면 대한민국에서 1등 절대 못했습니다. 이 TR90 나온 지 10년 된 식품이에요. 그쵸? 10년이 지나서 대한민국 1등 했다는 건 그동안 사람들의 입소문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돼서 1등 한 거거든요. 그리고 뭔가 다 살만 빼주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쌓여있는 body burden이라고 하는 것들을 없애주면서 내 몸 안에 쌓여있는 독소들을 없애주면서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여기에 에이질락이라고 하는 특허까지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빼독이 가지고 있는 힘은 이거 같아요. TR90 빼독은요, 파마넥스의 양심이자 이 파마넥스 철학의 양심이자 상징입니다. 진짜 다이어트는 건강해지는 것이라는 거 우리 모두 다 이제 알고 있잖아요. 건강한 습관, 올바른 식품, 건강한 식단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TR90와 헬시클럽이 10년 동안 쌓아온 명성, 이 10년 동안 쌓아놓은 노하우에 잘 얹어서 TR미를 같이 얹어 가신다면 우리가 성공적으로 이번 3월을 맞이하면서 TR미를 또 대성공으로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번 강의를 준비했고, 사장님들이 시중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이런 이야기들 함께 나눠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되게 다이어트 놀랍지 않으신가요? 아, 사람들은 이런 다이어트 약을 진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처방해준다는 이유로 이런 것들을 많이 먹고 있으니까 우리 계몽 운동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건강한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런 것들 좀 알고 전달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네, 사장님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